어, 난 또 이제 더워. 나만 더웠나? 자, 몫의 미분법. 나누기를 미분하는 법. 나누기로 되어 있는 함수를 미분하는 법이에요. 오케이? 어, 어디 볼까? 밑에 증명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자고. 읽어보기만 하면 돼요. 이거 증명할 수 있을 필요 없어요. 지엑스분의 일의 도함수를 구해보자. 오케이? 지엑스분의 일을 에이치엑스라고 하는 거야. 오케이? 에이치엑스라고 생각해. 어, 도함수의 정의는요, 델타 x분의 어, h의 x 더하기 델타 x 빼기 에이치엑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거든. 이게 도함수의 정의란 말이지. 델타 x 대신에 보통 h 쓰잖아. 그치? h. h가 영으로 갈 때 x 더하기 h 대입한 거에서 x 대입한 거 빼준단 말이야. 여기를 변형하죠. 통분합니다. 통분하면은 이렇게 되고요. 여기에 여기 여기 생겨버리는 거야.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지? 요거는 그 요거는 그러면 a 델타 x를 영으로 보면 뭐가 나, 나 뭐가 나온다? 이 g prime x가 나온다. 여기는 이거 통분해서 나온 거라고 했어. 오케이? 자, 여기서 델타 x 영으로 보내면 뭐가 되지? gx 곱하기 지엑스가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계산하면은 지엑스의 제곱분의 g prime x가 나온다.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어떻게 나왔어? 요거 통분한 다음에 이 gx 더하기 a 델타 x를 앞으로 보내려고 하다 보니까 마이너스 x 일이 나온 거야. 뭔 말인지 알겠니? 자, 오늘의 목표죠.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는 그럼 어떻게 미분하는 거야? 지엑스분의 에프엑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에프엑스와 지엑스분의 일의 곱으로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근데 곱하기를 미분한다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인데 요 뒤에 거 미분하면은 이게 지엑스의 제곱분의 g prime x 여기 마이너스 붙잖아요. 그치? 오케이? 그 다음에 통분하는 거야. 얘네 둘이 통분한다. 여기 분모분자에다 뭐 곱해야 돼 그러면? gx 곱해야 되지, 그쵸? gx 곱하면 지엑스의 제곱으로 통분되고 f prime x gx 빼기 fx g prime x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이렇게 외웁니다. 어, 분, 분수, 분수죠. 분수함수의 미분은요, 아래 거 제곱, 아래 거 제곱분의 위에 거 미분 아래 거 그대로 빼기 위에 거 그대로 아래 거 미분 이렇게 외워. 뭔 말인지 알겠니? 아래 거의 제곱분의 위에 거 미분 아래 거 그대로 빼기. 빼기가 되게 중요해요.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이게 빼기기 때문에 얘네 둘이 순서 바뀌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위에 거 그대로 아래 거 미분 이렇게 해주신다. 아시겠니?
요거를 배우고 나면요, 이런 걸 할 수 있어요. 여기가 정수일 때의 미분법. 정수일 때. 자, 정수면 음수도 된다는 거야. 음수도. 그래서 y는 y는 x의 마이너스 삼 승 같은 거 미분할 수 있게 된다는 거지. 이게 x의 삼 승분의 일이니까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죠. y prime은 아래 거의 제곱 x의 육 승에 위에 거 미분 영이죠. 영 곱하기 아래 거 그대로 빼기 위에 거 그대로 아래 거 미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 삼 곱하기 x의 사 승분의 일인데 얘는 마이너스 삼 곱하기 x의 마이너스 사 승이거든. 마치 마치 마이너스 삼 승이 앞으로 내려오고 지수가 하나 더 빼기가 된 거랑 같은 거야, 얘들아. 아, 이게 정수일 때도 우리가 배운 미분 공식을 똑같이 써도 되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이게 나중에 이제 로그 미분법까지 확장이 되면요, 우리가 x n승을 미분할 때 n은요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 성립한다는 걸 다 알 수 있어. 그래서 x의 루트 이승 같은 것도 어? 루트 이승이 뭐야? 어떻게 하는 거지? 몰라도 미분을 할 수 있어. 어떻게 한다고? 루트 이 내려오고요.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승 해주면 돼. <gasps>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승 어떻게 하나요? 아, 몰라. 나도 몰라. 어떻게 하는지 몰라. 하지만 미분을 할 수 있어. 뭔 말인지 알겠지? 여기서 몫의 미분법이라고 이름이 붙여진 미분법에 의해서 정수 범위까지 확장이 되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다가 몫의 미분법을 할 수 있게 되면 우리가 아까 삼각함수 미분하고 약간 꺼림칙했던 부분이 해결이 되죠. 사인은 미분했어. 코사인은 미분했어. 탄젠트. 탄젠트 미분하지 마. 탄젠트를 어떻게 할 거냐? 탄젠트 미분. 탄젠트 x의 미분은요, 몫의 미분법을 사용합니다. 코사인 x분의 사인 x. 오케이? 요거 미분한다는 거지. 어떻게 미분한다고? 분모의 제곱 코사인 제곱 x 분의 어떻게 된다고? 앞에 거 미분, 위에 거 미분이죠. 위에 거 미분하면 코사인 x, 밑에 거 그대로 코사인 x 빼기 위에 거 미분, 아 위에 거 그대로, 그 다음에 아래 거 미분하면 뭐 돼? 마이너스 사인 x죠. 그쵸? 어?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 되네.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돼가지고 코사인 제곱 x분의 일 되고요. 우린 이거를 시컨트 제곱으로 바꿔서 외웁니다. 이렇게? 네, 탄젠트 미분하면 뭐야? 시컨트 제곱이야. 알겠니? 자, 코탄젠트 미분해보세요. 시작.
왜 하라니까 왜 나만 쳐다보고 있어? 이것도 암산하려고? 어? 코사인 제곱 x 분의 일이라고? 그냥? 코탄젠트 미분한 뭐라고? 코탄젠트 x 미분한 뭐라고? 코사인 제곱 x라고? 아니라니까. 확 빨리 하라니까. 어?
해요?
<laughs> 빨리 해봐. 십 초 준다.
뭔가 코시컨트.
어, 맞아요. 코시컨트. 그럼 뭐가 나온다? 어? 그래, 느낌상 맞춰봐. 느낌상. 사인 미분한 뭐야? 코사인 x. 코사인 x 미분한 뭐야? 마이너스 사인 x. 탄젠트 미분한 뭐야? 시컨트 제곱. 코탄젠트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해되니? 이게 몫의 미분법. 그래서 미분할 수 있는 함수가 또 하나 늘어났죠, 그렇죠? 몫의 미분법. 다음을 미분하여라. 노가다예요. 이렇게. 역시 노가다. 이것도 노가다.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미분을 틀리는 일이 자주 일어나. 뭔 말인지 알겠지? 미분하다 산수 틀린다. 미분하다. 우리 앞에서 미분하다 산수 틀리는 건 아우 병신 막 이랬죠, 그쵸? 아, 여기서는 충분히 틀릴 수 있어요. 난리 났죠, 이제. 난리 났어요, 이제. 이런 거 미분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이런 건 괜찮아, 그치? 제곱 어떻게 할 거야, 제곱. 제곱하면 전개하지 말고 그냥 놔두세요. 오케이? 어. 제곱하면은 그냥 놔둬, 그냥. 알겠지? 어, 이런 거. 이런 것도 미분하면 제곱인데, 뭐 이렇게 뭐, 뭐 약분이 되면 하더라도 약분이 안 될 수, 안 되는 게 참 태반이니까 놔두시면 되고요. 이런 거 미분 어떻게 할 거야? <gasps> 열심히 해야죠. 뭐 별 수 있나? 그래서 여러 가지 미분법을 나오면 실제로 서술형 문제에 다음 함수를 미분하시오, 이게 나와요. <laughs> 뭔 말인지 알겠지? 풀이 과정 안 쓰면 당연히 빵점이고요. 어, 다음 함수를 미분하시오. 답 틀리면 빵점이에요. 뭔 말인지 알겠지? 이거는 미분의 그 복잡한 계산을 산수를 틀리나 안 틀리나 이런 거 보는 거기 때문에 산수 틀리면 어, 넌 틀렸구나 확 낚이죠.
아시겠니? 할 수 있겠니? 응. 여러 가지 쌍함수의 미분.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코탄젠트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x. 자, 시컨트 미분하면요. 시컨트 미분. 시컨트 미분만 보여줄게요. 시컨트 미분은요, 뭐 분의 일이지 이게? 코사인 분의 일이에요. 그쵸? 그래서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 분모 제곱 코사인 제곱 x에다가 앞에 거 미분하면 빵 되죠. 그쵸? 빵 되고 마이너스 앞에 거 위에 거 그대로 밑에 거 미분하면 플러스 사인 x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요렇게 외워도 되는데 굳이 이렇게 바꿔요. 이렇게 코사인 x분의 일 곱하기 코사인 x분의 사인 x로 바꿔가지고 어떻게 해준다? 코사인 분의 일이니까 시컨트 x가 되고 얘는 탄젠트 x가 되죠. 시컨트 미분하면 시컨트 탄젠트. 오케이? 외우지 마. 안 외워도 돼. 그냥 어, 그때그때 이렇게 하셔도 돼요. 뭐 십 초 안 걸리니까. 어? 십 초 안 걸려? 어. 그러니까 이제 요거 미분하면 그냥 뒤에 탄젠트만 더 생기는 느낌? 코시컨트 미분하면 야, 여전 역시 이제 마이너스가 있죠. 여기는 마이너스가 없고 여긴 마이너스 있고, 여긴 마이너스가 없고 여긴 마이너스가 있고. 오케이? 코시컨트는 코자 들어가는 애랑 노는 거죠. 코시컨트 x와 코탄젠트 x 이렇게 외울 수 있겠니? 뭐 미분이니까 자연스럽게 외워져요. 오케이? 미분이니까. 이해되니? 다음 페이지에 다음 함수를 미분하여라. 아, 나 좀 미분 연습이나 하죠. 그래서 지금 앞에 있는 거 어디서부터 하면 되나? 닮은 꼴 문제 일 다시 일, 이 다시 일, 삼 다시 일 이렇게 세 개 지금 풀어봅니다. 시작!